자, 오늘 우리는 마음으로 지은 죄, 행위로 지은 죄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어, 우리가 행위로 지은 죄를 정의할 때 어, 행동으로 그 나타난 것이라고만 생각하게 되는데 사실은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어, 이루어지는 일도 사실은 행위일 수 있죠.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은 마음속의 행동. 왜냐하면 마음의 활동도 액션이기 때문입니다. 아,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그러면 이 마음으로 지은 죄, 행위로 지은 죄, 이 중에서 어느 게 더 나쁘냐, 아, 어느 게 더 무서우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 믿지 않는 사람도 잘 아는 이야기인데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팔 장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에 나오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두 말씀에, 두 구절의 말씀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제일 잘 아는 말씀, 믿지 않는 자들도 많이 그, 어, 사용하는 문구가 뭐냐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어, 사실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은 간음을 행위로 옮기다가 잡혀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행위로 드러난, 들킨 죄를 지은 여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정죄하라고 어, 아우성을 치는 바리새인들과 그 시대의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너희는 죄가 없니?
음.
어. 근데 이 사람들은 행동으로 드러난 죄를 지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까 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신 거예요. 그들은 이미 마음속으로 그 여인을 정죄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는 먼저 돌로 쳐라. 이 얘기는 뭡니까? 마음으로 지은 죄나 행위로 나타난 죄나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죄라는 거예요. 네. 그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가 다 돌을 놓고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들의 마음속에 찔림이 있었던 거죠. 자신들의 그 마음속의 죄에 대한 어, 그런 깨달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인이 혼자 남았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다 어디 갔니? 다 떠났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는 얘기는 예수님께서 그녀의 죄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없는 것처럼 잊어주시겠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죄는 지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런데 문제는 그럼 왜 예수님께서 그녀를 정죄하지 않느냐 하는 거죠.
음.
저는 여기에서 큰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실 때 숨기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들어야 할 행간의 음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죄의 값은 내가 받을 거니까.
음.
기독교는 좀 더 착해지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죄를 짓지 않는 종교가 아닙니다. 마음으로나 행위나 우리 모두는 다 죄를 짓습니다. 창호 형제만 죄 짓는 거 아닙니다. 유은성 전사님도 저도 모두가 다 죄를 짓잖아요. 우리의 힘으로는 그걸 해결할 수 없어서 주님 말씀하신 그게 은혜입니다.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 이유는 네가 앞으로 죄를 짓지 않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살아가라고, 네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라고 너의 죄를 지고 내가 십자가에서 정죄를 당하기 때문이다. 그 여인이 그리고 우리가 들어야 할 주님의 음성은 바로 그거였습니다.
아멘.
마음으로 지은 죄, 행함으로 지은 죄, 죄는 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죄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것, 희망이 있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어떤 고등학생이 음, 아버지 차를 몰래 훔쳐 타고 나가서 친구들과 술을 먹고 놀다가 사고를 저질렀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었던 거죠.
음.
결국 재판정에 서게 됩니다. 근데 그날따라 판사가 자기 아버지였던 거죠. 그, 그 학생의 아버지는 판사였던 겁니다.
아이고.
어, 엄한 표정으로 판사가 묻습니다. 이름이 뭔가? 아들이 얘기합니다. 아버지 저예요.
음.
그러자 더 엄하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학생, 학생은 지금 여기 벌을 받기 위해서 나온 사람이고 나는 미 합중국의 판살세. 이름이 뭐야? 소심하게 이름을 댑니다. 주소는? 주소를 댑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했죠. 우리 아버지 맞아? 음. 결국 판결은 가장 엄한, 음, 그 학생이 지은 죄에 대해서 가장 큰 벌을 선고한 거죠.
음.
그만 그 학생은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맙니다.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실망의 눈초리로 아버지를 바라보죠. 땅, 땅, 땅. 판결을 내린 아버지가 조용히 일어나서 법복을 벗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와서 주머니에 있는 지갑을 꺼내 그 벌금만큼의 돈을 아들의 손에 쥐어주죠. 아들아, 빨리 가서 벌금 내고 아빠하고 저녁 먹자.
음.
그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는 정죄받았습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대신 져주신 거죠. 오늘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마음으로 혹은 행함으로 지은 죄로 인해 아파하는 분들, 두려워하는 분들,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아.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네 모든 죄를 내가 다 받았으니까. 그 사랑, 그 은혜 다 할 수 없지만 믿음으로 그 사랑에 겨워 그 사랑 붙들고 살아갑니다. 주여, 오늘도 예수님이 계셔서 나의 구세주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익명으로 주신 시청자 질문입니다. 마음으로 짓는 죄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눈도 뽑고 손발도 찍어버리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마음에 그 생각이 떠나지 않는다면 원죄 탓으로 돌려야 하지 않을까요?
아우. 음.
인간은 원래 죄성이 있는 존재니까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죄에 대한 회의가 듭니다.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 얘기를 좀 해야겠는데 하긴 그것밖에 할 얘기가 없다. 어, 사실 우리가 지금 계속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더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뭘 바라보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근데 우리는 자꾸만 계속해서 계속해서 아, 나 죄인인데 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데 계속 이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하나님 얘기예요. 말씀하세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알아.
음.
나 알고 있어.
음.
근데 그래서 내가 널 사랑하는 거야. 음. 네가 그렇게 죄를 짓고 또 실수하고 그래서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드는 그 순간에도 나는 네 옆에 있을래니까. 음. 내가 함께 있어야 될 사람이니까. 조, 존재니까. 내가 너의 죄를 대신 다 지었으니까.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깨끗하게 살고 어떻게 잘 살고 어떻게 더 착해지고 더 훌륭해지고가 아니라 그냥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살까 오늘 또 실수해도.
음. 음.
난 저는 그게 희망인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우리 모두가 다 아까 우리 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린 다 의인이다.
아,
우리가 의인이라서 의인인 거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와 함께한 그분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시니까 너희 모든 상처와 아픔, 죄는 내가 질게.
음.
너희는 그냥 내 안에서 내 아내로, 신령한 아내로, 내 동반자로 그렇게 살아가죠. 신앙은 실수 안 하고 죄 안 짓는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함께 지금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죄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기준이 좀 저에게 필요한 것 같은데, 행위의 죄는 정해진 벌을 받을 수 있지만 이 마음의 죄는 어떤 벌을 받는 게 성경적이고 좀 정당한 건지 박태남 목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일단 그 죄가 뭐냐에 대해서 좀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죄의 그 sin을 표시할 때 그 capitalize, 그러니까 대문자로 쓴 S자하고 소문자로 쓴 S자는 이제 복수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원죄와 뭐 자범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어, 근데 사실 원죄가 모든 죄의 근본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원죄는 우리가 보통 그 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어, 어, 그로 인해서 이제 저질러진 죄를 음.
음.
이야기하잖아요. 심지어는 갓난 아이도 원죄가 죄 가운데 태어난다고 하는 얘기가 그 원죄인데 도대체 죄가 뭐냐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원어로 그걸 해석할 때 그 관, 과녁을 빗나갔다, 뭐 그렇게 표현을 해요.
음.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빗나간 행동들, 그런 생각들, 이게 죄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딱 하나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죄는 그 원, 원죄도 마찬가지고 자범죄도 그 죄의 결과인데 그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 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내 삶에 하나님이 되게 하라.
음.
Let God be God in your life. 그게 성경 전체의 메시지인 거죠. 어. 그 우리가 그걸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 마음속으로 지은 죄에 대한 그 벌은 뭐냐?
음.
저는 그게 양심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성경에도 사도 바울도 얘기하지만 정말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은 사람은 그, 그 우리 예화 있잖아요. 어, 죽은 사람 몸에 돌을 얹어 놓으면 무게를 못 느껴요.
음.
죄책감이 없는 거죠.
음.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 아까 이 목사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사람은 마음으로 지은 죄든 행함으로 지은 죄든 우리 안에 자각이 있습니다.
음. 음. 아.
죄책감이 있습니다. 그게 사실 형벌인 거예요. 그때 다시 아, 내가 순간 하나님 노릇했구나, 내 삶의 주인이 나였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고 예수의, 예수 십자가 앞에 그걸 내려놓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릴 때 사실 우리는 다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되게 분위기가 좀 무거웠던 게, 아, 우리 죄인인데 어쩔 수 없는 죄인인데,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는 너희를 정죄하지 않아. 그게 사도 바울의 얘기잖아요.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 우리가 싸워야 될 건 죄, 죄만이 아니에요.
음.
정죄함에 대해서도 싸워야 돼요. 우리 스스로가 자꾸만 죄인이라고 느끼게 되고 그것도 사탄이 주는 마음이에요.
음. 아. 음.
그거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죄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깨끗해지고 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예수 십자가를 믿는 거예요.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고 우리의 마음을 그분에게 드리는 거죠. 우리의 삶을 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거예요.